세상에서 가장 비싼 침대 브랜드 top 5. 5위는 히프노스입니다. 영국 왕실이 선택한 공식 납품 브랜드로도 유명하죠. 100년 넘게 수작업으로 제작되며 친환경적인 천연 소재만 사용합니다. 4위는 덕시아나입니다. 스웨덴의 기술력이 담긴 브랜드로 인체공학적 설계가 강점입니다. 특히 스프링 구조를 개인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수면 자세까지 케어해주는 침대로 사랑받고 있어요. 3위는 사보이어입니다. 맞춤형 명품 침대의 대명사로 한 사람을 위한 침대 하나를 만드는데 80시간 이상이 소요된다고 해요. 2위는 바이스프링입니다. 포켓 스프링 매트리스의 원조 브랜드로 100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합니다. 말총, 캐시미어, 알파카 같은 천연 소재로 수작업 제작되며 대표 모델인 다이아몬드, 마제스티는 수천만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는 헤스텐스입니다. 스웨덴 왕실이 애용하는 브랜드로 말총, 리넨, 양모 등 최고급 천연 소재를 정성껏 겹겹이 쌓아 올린 수면의 끝판왕입니다. 비비두스 모델은 수억 원대에 달하며 제니, 아이유 등 국내 셀럽들도 사용 중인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죠. 여러분은 어떤 침대 브랜드를 갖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